자, 그동안 이제 로그 성질을 공부하셨으니 이제 오늘부터는 문제 적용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볼 게 뭐가 있습니까? 밑을 확인하셔야 되겠습니다. 밑이 같네요. 그쵸? 밑이 같으니까 우리가 싸그리 모아서 한데 계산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덧셈이기 때문에 전부 다 곱하기로 모아주실 수 있습니다. 그쵸? 자, 곱하기 모아진 거 계산을 해볼게요. 27입니다. 그러면 27은 자, 3이 3개 있는 거죠. 3 곱하기 3 곱하기 3. 하나 더 있네요. 3의 4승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지수법칙에 의해서 이 친구도, 여기 이 친구도 3의 2분의 1로 바꿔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그쵸? 그러면 자, 이렇게 밑이 양수기 때문에 지수법칙 성립 가능하죠. 그래서 4랑 2분의 1을 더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4는 2분의 8이고요. 얘는 2분의 1이니까 더하면 2분의 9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앞으로는 이것만 보면 그냥 답은 2분의 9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진수 자리에 있는 지수 앞으로 나가기로 했죠? 그래서 얘는 로그 성질에 의해서 1이니까 정답은 2분의 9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이 과정 없이 여기서 답이 바로 나오셔야 됩니다. 그걸 연습을 이제 하면서 되실 거예요. 네, 제가 무리한 거 요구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하실 수 있는 것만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여기도 밑이 10이네요. 10 똑같죠? 그러면 한 대 모아서 계산을 같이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긴 루트 5인데 여기 빼기니까 나누기로 한 대 모아서 계산 가능하고요. 자, 여기는 더하기라서 곱하기로 데려와야 되는데 이 친구가 앞으로가 아니라 진수 자리 지수로 넘어가서 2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여기 로그 10의 2의 제곱에서 진수 자리에 지수만 앞으로 보내는 거 말고 또 반대로 여기 있는 2를 지수 자리 진수로, 아니 진수 자리에 지수로 이제 보내주실 수도 있어야 됩니다. 왔다리 갔다리. 자, 식을 왔다리 갔다리 좌변 우변 바꿔도 상관없이 여러분들이 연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저는 이제 계산을 마저 할게요. 자, 나누기 루트 5 나누기 2 루트 2 곱하기 2의 제곱인데 2가 하나 있으니까 하나씩 삭제가 돼서 2 하나만 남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루트 2랑 2루트 5만 남았거든요. 그러면 분모에 무리수가 있기 때문에 유리수로 바꿔주시기 위해서 분모 분자에 똑같이 루트 2를 곱합니다. 자, 이거는 여러분들이 분모 유리화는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쵸? 그래서 2분의 2 루트 10이 남게 되겠네요. 그럼 약분해서 우리가 로그 10에 루트 10이 남거든요. 근데 루트 10은 지수법칙에 의해서 10의 2분의 1승으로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그쵸? 그래서 정답은 뭐다? 이게 1이니까 2분의 1 앞으로 넘어와서 정답은 2분의 1이다. 이런 문제들 많이 있어요. 자, 2번 넘어올게요. 자, 밑을 보니까 밑이 다 다르네요. 일단 그러면 정리 한번 할게요. 지수로 바꿔줍시다. 25는 5의 제곱. 자, 로그 3의 4는 2의 제곱. 그리고 로그 5하고 3의 제곱 이렇게 바꿔줄게요. 그럼 이 녀석들 진수 자리의 지수들은 앞으로 튀어나오면 되겠습니다. 전부 다 곱하기 관계니까 이 2들을 한데 모아서 계산을 일단 해놓고요. 나머지 로그 2의 5, 로그 3의 2, 로그 5의 3을 한번 관찰을 해볼게요. 자, 5, 5, 3, 3 있는 거 보니 뭔가 약분할 수 있다라는 것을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위치를 바꿔서 좀 더 이해하기 쉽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그 2의 5 곱하기, 자, 이 두 녀석의 위치를 바꾸는 거예요. 어차피 곱셈이기 때문에 교환법칙 성립합니다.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봐봐. 여기 5, 5 있죠? 자, 얘 로그 성질에 의해서 얘 분자로 가고 분수로 고쳤을 때 분자로 가고 분모로 가기 때문에 약분이 됩니다. 그리고 얘도 분자로 가고 여긴 분모로 가기 때문에 약분이 되는 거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누구만 남냐면 로그 2의 2만 남습니다. 얘는 1이죠. 정답은 2의 3승, 8이 되겠습니다. 자, 로그 3번 문제까지 저와 같이 풀어보고 여러분들 유제를 풀어보신 다음에 다음 대표 유형 4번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3번까지 힘내주세요. 자, 여기 밑을 먼저 보라고 했는데 여기는 4가 나왔네요. 근데 다행히 이게 4는 2의 제곱이에요. 그래서 얼른 바꿔주자고 이렇게.
그럼 얘가 밖으로 튀어나오면 어떻게 나온다고요? 역수로 나온다. 그리고 얘는 이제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죠? 앞으로 분자로 나올 수가 있다. 그럼 2의 3이 되고 여기는 로그 2의, 얘도 이제 밖으로 나와야겠죠? 앞으로 나와야겠죠? 2분의 1에 로그 2의 3이 되겠습니다. 자, 로그 2의 3, 로그 2의 3이 같으니까 앞에 있는 2분의 3하고 2분의 1 빼주면 되겠죠. 얘는 이제 유리수 계산을 하는 거지 여러분들 뭐 로그 성질 아닙니다. 맞죠? 로그 2의 3이 2분의 3개 있고 로그 2의 3이 2분의 1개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빼주시면 2분의 3 빼기 2분의 1이니까 2분의 2가 되어서 1이 되는 거죠. 그럼 나머지 로그 2의 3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2번을 보니까 2번에서는 지수가 굉장히 복잡하네요. 그러면 일단 지수부터 정리를 해주셔야죠. 그리고 잊지 마시고 지수를 다시 이 위에 올려서 이제 계산을 해주시고 마무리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한번 지수 정리하기 위해서 지수 한번 다시 써보도록 할게요. 깨알같이. 잘 안 보이겠네. 보이십니까, 여러분들은? 자, 그러면 이제 밑이 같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쵸? 여러분들은 따로 쓰실 필요 없어요. 옆에서 이제 계산을 하시면 되는데 저는 이제 설명하기 위해서 따로 다시 썼습니다. 시간을 절약하셔야 돼요. 밑이 같기 때문에 싸그리 한데 모아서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빼기는 나누기가 되죠? 아, 잠깐만. 아, 죄송해요. 2를 밖으로 보내면 안 되지. 공통으로 2가 있는 게 아니니까요. 맞죠? 얘를 계산을 같이 하기 위해서 여기 지수 자리로 옮겨줘야겠네요. 그래서 5의 2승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빼기가 나누기가 되고, 자, 더하기는 곱하기가 되죠. 그러면 약분, 여기 안에서 이제 약분이 되겠습니다. 그럼 로그 2에, 자, 여기는 5 곱하기 5고, 얘 5 하나 더 있으니까 5의 3승이 되겠네요. 자, 이건 뭐 한 거라고요? 지수만 한 겁니다. 그러면 다시 여기에 지수를 붙여주셔야 돼요. 로그 2에 5의 3승이 되는데, 자, 개념 세 번째 제가 강조했죠. 그 공식이 좀 어렵다고. 자, 그 성질에 의해서 3번. 개념 3번에 3번 그거에 의해서 이 자리와 이 자리가 같을 때, 숫자가 같을 때 싹 사라진다. 그래서 누구만 남냐? 5의 3승만 남아서 정답은 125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성질을 잘 이용을 하시면서 이제 문제 적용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유제는 여러분들의 몫이에요. 저와 같이는 다음 시간에 대표유형 4번에서 만나도록 합시다.